얼굴이 알려지면 뭐 불편한 점이요? 글쎄, 밖에서 막 알아봐 주시는 팬분들 만나서 같이 사진 찍고 그러면 그냥 뭐 기분 좋던데.
그 가끔 밖에서 나도 모르게 막 찍힌 내 영상이 막 유튜브 같은 데 돌아다니면 그건 좀 섬뜩하기도 하고.
아, 그건 좀 그래.
나는 아무도 못 알아보던데.
못나?
오. 야, 오랜만에 PC방에서 게임하니까 재밌네.
아, 근데 막판 니가 진짜 잘했다.
맞지? 아니, 라인하르트가 진짜 이 간판에도 살아있다니까. 바로 씨 망치다 씨. 그래서 막 씨 번지.
파뿌리님, 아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 팬이에요. 예.
아, 하필 그러고 있을 때 아까 팬을 만나갖고 가끔 이럴 땐 정말 민망합니다.
근데 진렬님 영상이랑 실제랑 되게 똑같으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아니, 카메라 밖에서도 이러시는구나. <laughs> 아이, 수고하세요. <laughs>
아씨, 아, 내가 좀, 너무 이상한 거 아이가? 이상했나?
정상적으로 보이진 않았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길에서는 오버 좀 자제하자.
아니, 너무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재밌더라고.
아, 잘하긴 했는데 자제하자.
어?
아, 우리 왔다.
오, 왔나?
왔나?
야, 씨, 빨리 왔네?
너희는 내 봤을 때 좀 내가 좀 많이 가볍나?
갑자기? 뭐, 닌 뭐 가벼웠다는 개념을 넘어서 그냥 완전 똘끼를 품은 사람 아니야?
니 가볍지? 이 오버할 때 엄청 가볍잖아.
아니, 그 정도라고? 저는 제가 좀 유쾌하고 트렌디하지만은 이 젠틀한 약간 그런 이미지라고 또 생각한단 말이죠. 약간 킹스맨 같은 우산대입니다.
한마디로 광인이죠, 광인.
아, 이대로 안 되겠다.
어? 갑자기 왜 저러는데?
아, 약간 게임 끝나고 이제 길 가고 있는데 팬을 만났어.
응. 어.
아, 진열이 보고 영상이랑 실제랑 똑같네요 라고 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저러는데.
그거 좋은가요? 막 앞에서만 착한 척하고 뒤에서 나쁜 짓 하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은데?
그래, 니. 아, 배고픈데 배달 언제 오노?
응? 야, 강호이 니 요새 그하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어.
내가 그걸 갑자기 왜 하는데?
아니, 그 게임에서 니 봤다는 댓글이 있는데?
뭐라고?
뭔데? 사칭범 아이가?
아니, 자기가 파뿌리 강호이라면서 막 팀킬하고 다닌다는데?
내가 그 게임을 한 적이 없는데.
괜히 어그로 끌려하고 게임 같은 거에서는 일부러 유튜브라고 안 밝히는데 니는 밝히나 보네.
아니, 난 그 게임 자체를 안 한다니까.
아니, 니 알아보는 사람도 많으면서 창피한 줄 알아야지. 팀끼리 나오고.
아니, 나 진짜, 야, 진짜, 야, 억울하다.
난 알아보는 사람도 없는데.
야, 나 게임 안 한다고. 야, 내가 그 사칭범 꼭 잡아야겠다.
와.
아, 이게 진짜 웃을 일이 아니다.
와.
나도 옛날에 사치먹 때문에
배달 왔다!
맞는갑다.
잠시만, 잠시만.
어?
내가 받아올게.
왜 갑자기?
젠틀한 약간 그런 이미지라고 또 생각한단 말이죠. 감사합니다, 기사님. 항상 고생하십니다.
이거 뭐한데?
방금 좀 젠틀해 보이지 않드나?
어씨, 배부르다. 사칭범 잡아봐야겠다. 진짜 강호이. 내 닉네임은 진짜 강호이로 간다. 내가 진짜니까. 씨, 뭐, 어? 어? 뭐야 이거? 방제 뭐야 이거? 방제목 파뿌리 강호이 팬들만. 근데 이거 뭐고 이거? 와, 얘 진짜 강호인 척하네. 야씨. 저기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사칭하지 마세요. 범죄입니다. 어디 사칭을 하고 말이야. 어? 강퇴를 해? 내가 진짜 강호인데 나를 강퇴한다고? 와, 진짜 사칭범이 있네? 씨, 내가 왜
강호이 촬영하자!
어? 아씨, 딱 기다려. 닌 갔다 와서 보자. 씨. 옷 갈아입고 가야 돼. 오, 일단 진짜. 저거 뭔데 니? 니 복장이 갑자기 야, 평소랑 너무 다르잖아. 니 이렇게 찍으려고?
그래, 사람들이 너무 내 가벼운 모습만 본 것 같아. 좀 진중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
진짜. 파뿌리 24.
파뿌리 24.
잠깐만, 뭐 텐션 뭔데 갑자기? 니 이렇게 찍을 거야 지금 진짜로.
사람들이 이런 진중한 모습을 더 좋아할 거야. 젠틀하고 이런 이런 모습. <clears throat> 파뿌리 24 파뿌리.
아이고, 야 물이나 마셔, 물.
아, 파뿌리 24. 아, 파뿌리 24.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됐다.
수고했다.
아! 촬영 다 끝났나? 아.
젠틀하게 끝났다.
아, 근데 이게 맞나 싶다.
네, 일단은 뭐 찍을 거 찍었지? 그 내 지금 바로 지금 사칭범 잡아.
이거
사칭범 잡아. 죽일 거야. 오, 방 찾았다. 오케이. 뭐야 이거? 팥불 강호이? 사칭범이 대체 몇 명이야 이거? 이 인간이 완전 다짜고짜 사칭범이냐고 물어보네. 당신이 강호이라고요? 그럼 지금 만나보실래요? 만나면 한마디도 못할게. 진짜 만나자고? 뭐야 얘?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가격도 괜찮고. 아, 이거 직거래도 여기 근처네. 아, 근데 이거 저번처럼 또 막 팬분이 알아보시면 어떡하지? 아, 좀 멋있게 하고 가야겠다.
어? 안녕하십니까.
당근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예, 여기 보내드리면 될까요?
혹시 그 파뿌리 맞으시죠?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영상이랑은 좀 다르시네요.
예, 그 파뿌리는 맞는데, 이제 그 영상에 나온 모습은 이제 다 컨셉이고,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좀 진중하고 젠틀한 모습이 실제 저입니다.
아, 그렇구나. 항상 파뿌리 진열님 덕분에 웃고 즐겁고 영상에 나오는 모습을 보고 좋아했었는데 그거 다 연출이었구나. 무튼 항상 응원할게요.
사람들은 제가 젠틀하고 멋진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진짜 오버하고 하이 텐션 올리는 그런 모습에 사람들이 웃어주고 좋아하는 거였더라고요.
그래! 이 젠틀맨 진열 재미없다. 오버해라.
아, 이거 언제 나오노 이거? 항상 내가 진짜 강호이라서 뭐 가짜가 못 나오나?
어?
뭐?
진짜 형이었나?
아니 짜부 니 여기서 뭐하노 지금?
아, 나 형 사칭범 잡아주려고 그랬지. 나 옛날에 내가 사칭범 때문에 고생한 적 있어가지고 잡아주려고 그랬는데 진짜 형이었네. 아씨.
아니 뭔데 그걸 잡아주려고. 오늘 만난 팬이 다음번에 만날 때도 우리 팬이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에게 더 오랫동안 사랑받고 그로 인해서 행복해지고 싶다. 그런 욕심을 계속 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우리가 우리다움을 오랫동안 유지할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근데 그러면은 진짜 사칭범은 누군데?